자, 이어서 마지막 삼십 번 문제인데 이 삼십 번 문제는 앞에서 봤던 공통 영역의 이십이 번 문제하고 예, 똑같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함수가 초월함수인데 한번 순서대로 따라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에프엑스가 현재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b분의 현재 에이엑스가 나왔고 현재 여기가 c가 나왔어요. 이렇게. 현재 이 과정에서 현재 실수 전체의 연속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분모는 확실하게 영이 되면 안 되니까 현재 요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커야겠죠. 그래서 판별식 D라는 걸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사비 요것이 영보다 작다. 그럼 b가 사분의 일보다 크겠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는데 만약 a가 영 나와버리면 이게 지워져 버리면 상수함수가 나와요. 그럼 상수함수가 나오게 되면 마지막에 x가 알파에서 불연속인 알파의 개수가 세 개다라고 하는데 이 상수함수가 되면은 이 지엑스 자체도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요 a는 영이 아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현재 f prime x를 구해본다면 현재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분의 분자를 미분하면 a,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분자를 남겨놓고 분모를 미분해 주세요. 이렇게. 그 상수는 날아가겠죠? 그럼 요것이 이제 영 되는 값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 현재 이 과정에서 살짝 정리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의 제곱이죠. 그리고 현재 보면 에이엑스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제곱이니까 합쳐주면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 지워주고 플러스 에이엑스 값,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엑스다. 그쵸? 이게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그럼 요거 지워주면 되겠다. 요렇게 해서 살짝 이크 요 값은 요렇게 지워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재 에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에이엑스하고 지워질 거고 플러스 에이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요 과정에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의 제곱이고요. 현재 마이너스 a로 뽑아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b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은 x가 바로 루트 b하고 마이너스 루트 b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현재 요 내용을 상태로 정리해 보면은 현재 이 함수는 b에서 그리고 루트 b죠. 그리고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b에서 각각 극값을 가질 거야. 이렇게 설명이 될 거고, 만약 현재 요 과정에서 어차피 이것은 always 양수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현재 요 과정의 첫 번째 a가 영보다 크다면 현재 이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 되면서 현재 마이너스 루트 b하고 루트 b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극대가 나오고 여기는 극소가 나오는구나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a가 양수면 극대 극소 나올 거고, 그 대신에 a가 음수면 앞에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b와 플러스 루트 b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여기선 극대, 여기선 극소를 갖는구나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a가 양수라면 이라고 설명을 해봅시다. 그럼 현재 여기서 이제 극대를 가질 거고 여기서 극소를 가질 거야. 대충 이제 꼴만 잡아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래프의 개형은 아마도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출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요런, 요런 이제 분수함수를 계산할 때는 반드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극한이에요. 그래서 x가 만약 마이너스 현재 무한대로 간다면, 무한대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여기는 영 나오겠죠. 근데 만약 a가 양수면 여기 양수, 여기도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 그러면 c 플러스가 되는구나. 현재 에프엑스는 c보다 조금 더 크겠구나. 이거 설명할 수 있어요. a가 양수라면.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면 이 경우는 에프엑스가 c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은연중에 하나의 c를 이렇게 살짝 잡아봤어. c를 이렇게. 그 c를 잡아준다면 이 그래프는 마무리 과정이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쵸? 그리고 현재 두 번째로 a가 만약 음수라면 꼴만 보는 거니까 살짝 그림을 조그맣게 만들어 볼게요. 루트 b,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b. 여기서는 오히려 거꾸로 얘가 극대값, 여기는 극소값을 가질 거고, 그 다음에 c라는 값을 잡아준다면 요 c라는 값에 맞춰서 정리해보면 전체적인 그래프의 윤곽은 아마도 이런 식의 그림을 가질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하나의 꼴을 볼 수가 있다. 자, 완벽한 그림은 아니에요. 얘 꼴만 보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이 과정까지 설명을 했는데 문제에서 주고자 하는 파-, 포인트가 뭐냐면 두 번째로 여기 C고요. 현재 지엑스를 한번 계산해 보자. 근데 지엑스가 뭐냐라고 설명했더니 현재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아. 이러면은 현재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줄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 케이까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에프엑스가 k, 이렇게 케이까지 포함한다면 요때 마이너스 일 값을 주겠다. 그 다음에 케이보다는 큰데 에프엑스가 만약 이보다 작다면 요때는 그래프가 함수값을 얼마 줄 거냐면 현재 일을 주겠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에프엑스가 이보다 같거나 크다면 이때는 이라는 함수값을 허락해 주겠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이 그래프의 개형을 딱 보면 현재 이라는 값을 기점으로 해서 이보다 같거나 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영역에 있으면 나는 함수값을 이를 허락해 주겠다. 이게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부터 케이까지가 있어. 그럼 이부터 케이까지. 여기서 살짝 여기를 한번 임의적으로 잡아볼게요. 여기를 케이라고 잡았어. 그러면 요 사이에 존재할 때는, 요 사이에 존재할 때는 나는 함수값을 얼마? 바로 일을 주겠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케이부터 해서 또 하나 마이너스 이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잡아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케이부터 해서, 그러면 마이너스 현재, 아, 케이부터 해서 여기 경계선까지 포함해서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이 사이, 요 사이 이렇게 존재한다면 이때는 함수값을 마이너스 일을 줄 거고, 그 다음에 만약 이 우리가 원하는 함수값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으면 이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허락해 주겠다. 이 설명을 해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현재 여기 있는 이 에프엑스를 요 그림 영역 안에 넣어서 다시 한번 지엑스 이제 함수값을 구해달라 라는 게 첫 번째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에 보게 되면 이런 지문이 어색하니까 좀 당황하는 것 뿐이지 사실은 문제 자체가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맞춰볼 텐데 현재 가에서 limit x가 이로 가요. 그러니까 이의 앞뒤 구간을 동시에 설명할 거야. 그때는 지투가 더 커야 돼 라고 설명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 limit x가 이로 갈 때 지엑스보다 지투가 더 크다 라고 설명이 돼 있고요. 또 하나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지엑스는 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한다. 이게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지엑스가. 근데 현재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경계선의 값을 여기다 이를 하나 잡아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다 케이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현재 마이너스 이를 잡아줍시다. 이렇게. 근데 현재 내가 이를 잡았을 때, 이를 잡았을 때 현재 흐름을 보면 이 극한값이 극한값보다 함수값이 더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보면 얘랑 얘랑 비교해 보면 극한값은 일이 나와야 되고 함수값은 이가 나와야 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있고 그래프 여기 있어야 하네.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야? 여기서 바로 극대값. 작다, 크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극대를 찍어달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알았어. 마이너스 이가 극한값이 현재 얼마보다? 마이너스 이일 때 해당하는 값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때는 극한값이 함수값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크다는 게 크게 몇 가지냐면 두 가지야. 현재 일하고 k 사이냐, 일 현재 아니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냐. 그러니까 요거 요거 비교할 거냐, 아니면 요거 요거 비교할 거냐. 이 차이가 되겠죠. 그 첫 번째 경우는 기본적으로 내가 그래프가 함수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때 함수값은 여기 되면서 마이너스 일 나왔고 그 전 단계는 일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하면 이런 식의 이제 그림이 형성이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서 현재 뭔지 모르지만 아마 이런 식에서 이제 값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케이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coughs> 하나만 더 그려본다면 현재 여기가 이가 나올 거고 여기가 k가 나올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아까 이제 이는 이제 결정이 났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알다시피 요 과정을 설명해 주는 거고 요번엔 여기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설명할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극소값이 k냐 아니면 마이너스 이냐 이것을 결정해야겠죠. 자, 그런데 현재 문제에서 보면은 그 다음에 나라는 과정도 볼 거예요. 자, 살짝 여기서 칠판 한번 지워볼게요. 그러면 살짝 지워주고 현재 에프엑스라는 식을 알았고 현재 x가 얼마에서 루트 b하고 마이너스 루트 b에서 현재 극값을 갖는다. 근데 현재 저 상황 일단 가까지만 정리해봐도 현재 여기 값이 얼마다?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b라는 값은 얼마다? 바로 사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구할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봤어요. 그 다음에 현재 나를 봤어요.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limit x가, 아, 나 했죠. 나가 뭐야? 지엑스가 x는 알파에서 지엑스가 x는 알파에서 불연속인 점의 개수가 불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가 몇 개야? 라고 했더니 요것이 세 개가 나와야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세 개가 나와야 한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상황을 한번 맞춰봅시다. 일단 그래프의 개형상 요거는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살짝 그려놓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봅시다. 첫 번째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첫 번째, 두 번째 경우죠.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가 현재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현재 여기가 얼마냐면 이였고요. 여기가 k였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도 한번 그려봅시다. 현재 정리해보면 여기가 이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케이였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서 이, 그 다음에 여기선 마이너스 이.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은 여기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리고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다. 이 설명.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극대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서 살짝 나. 현재 지엑스는 x는 알파에서 불연속의 개수가 몇 개? 그러면 세 개가 나와야 합니다. 라고 설명을 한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번 살짝 정리해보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값 한번 구해보면 극대값이 이에서 이를 가지니까 에프 이란 이것도 정리해보면 여기는 사 플러스 이, 그 다음에 b 값은 사, 그 다음에 이를 넣어주면 여기는 이에 있다. 플러스 c, 요것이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리해주면 요거는 팔 합쳐주면 십, 아, 십 약분하면 오분의 일 에이 플러스 씨가 이구나 라는 것을 하나 구해줄 수 있다. 이제 에이씨 값만 이제 구해줄 수 있으면 쉽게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이 상태인데 우리가 아까 설명했지만 점근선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 만약 여기서 존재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존재한다 그러면 그래프가 뭔지는 몰라도 이렇게 되고 아마 여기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면 이런 식의 그림을 가질 거야. 그리고 나서 뭐든지 모르지만 C라는 값은 어딘가 여기 이하고 K 사이에 존재할 수밖에 없죠. 점근선이. 그러면 C를 잡아준다면 아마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식의 그림을 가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아까 설명했다시피 뭐라고 나왔냐면 첫 번째 지엑스를 한번 그려봅시다. 맨 처음에 이보다 같거나 크면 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함수값이 얼마냐면 이다. 그러면 그 사이에서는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현재 보면 이에서부터 해서 케이까지는 일이다. 이에서 케이까지는 요 이에서 케이까지 함수값 다 일이다. 어, 그러면 일이면 요 정도의 일을 잡아준다면 전부 다 이것도 다 요 사이에 있으니까 요 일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것도 일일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쭉 가다가 요렇게 되고 다시 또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함수값들이. 그리고 현재 만약에 케이가 된다면 그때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한다. 케이에서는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요거보다 좀 작은 쪽이 잡아서 여기 잡아서 마이너스 하나 쿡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요 사이에서는 전부 다 일.
그리고 딱 마이너, 어, K가 됐을 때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 여기서는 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점근선이, 만약에 극소값이 여기 있으면 점근선은 요 이하고 K 사이에 존재하게 되니까 값이 항상 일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불연속의 개수가 몇 개 나오니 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발생한다. 그래서 문제에서 세 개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이 과정은 옳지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론은 뭐다? 얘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맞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뭐냐? 여기까지는 이제 확실히 알았는데 문제는 점근선이 어디 있을 거야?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근선이 만약 요 사이에 있다고 첫 번째 가정을 해봅시다. 점근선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 K하고 이 사이에. 그래버리면 얘가 값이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 다시 한번 그림 그렸을 때 얼마 나오겠어요? 현재 우리가 현재 요 K 넣었어요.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올 때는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값을 찍어줘라. 마이너스 이하고 K에서는 마이너스 일을 찍어줘라. 그럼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는 전부 다 마이너스 일을 찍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그리고 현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될 때부터 현재 여기서는 마이너스, 아, 이가 될 때부터는 전부 다 마이너스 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그리고 K일 때도 얼마 나왔냐면 현재 마이너스 일이다. 그렇지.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나머지는 사이에서는 전부 다 일 나오니까 여기도 전부 다 일 나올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일, 뿅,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전부 다 함수값이 K에서부터, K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현재 여기서 미안, 요건 싹 지워지겠죠? 그리고 요 구간은 끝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K. 그럼 현재 마, 어, K, K일 때부터는 얼마 나왔냐면 그때부터 K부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값. 그리고 현재 K부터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K에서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일 나오니까 전부 다 여기서 일이구나. 그러면 여기가 일 나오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요 값은 이렇게 구멍을 뻥 뚫어주고 나머지는 쭉 연결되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서 함수값 이, 그리고 나머지는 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는 그림을 그려보니까 다시 이제 불연속되는 경우의, 경우의 수가 이렇게 둘, 셋. 아, 요게 넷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불연속의 개수가 세 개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점근선의 위치를 좀 조절해 보는데 살짝 치우고 점근선만 조절하면 돼요. 그러면 현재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K라든지 C를 조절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K라는 값을 여기도 잡았어. 임의적으로 잡는 거야. K를 잡았는데 현재 여기가 그리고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가 이가 나오겠죠? 예. 그러면 현재 우리가 확정된 거는 여기하고 여기에요. 여기하고 여기 확정돼 있어. 근데 만약에 점근선이 K가 되면 어떻게 될까? 점근선의 위치가 얘랑 겹쳐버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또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갖출 거야. 그러면 이런 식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마이너스 이에서는 마이너스 이를 가지시고 이에서는 이를 가지시고 마이너스 이하고 K 사이 그리고 K의 사이 이렇게 돼버리면 전부 다 마이너스 일. 그럼 요거는 전부 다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이렇게 마이너스 일. 요 사이니까 여기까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K가 되는 순간에서는 K가 되는 순간도 예, 마이너스 일 되는군요. 그러면 K보다 커지면 K하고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일 나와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다 일 나오겠네. 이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불연속된 점의 개수가 몇 개야? 그러면 바로 이렇게 형성이 세 개가 만들어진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진리는 결국 K가 C와 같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알게 된 건 에프 마이너스 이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가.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돌아와서 에프 마이너스 이도 구해줘. 그 마이너스 이를 구하는 순간 여기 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b라는 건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의 이가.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바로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는 팔 빼기 이는 육. 육이죠. 그럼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이값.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끝났어요. 그럼 이 두 개를 이제 뭐 하자? 연립하자. 그러면 결국 여기서 연립하게 되면 앞에서 뒤에 걸 빼버리면 c가 지워지고 오분의 일 빼기 빼기니까 삼분의 일, 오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그러면 이거는 십오분의 팔이다. 그러면 십오분의 팔 에이. 이것은 이 빼기 빼기니까 사. 그럼 약분하면 일, 요거 이. 그러면 a라는 것은 이분의 십오다. 이게 되겠죠. 자, a가 이분의 십오면 다시 한번 여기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십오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이다. 그럼 약분하시면 오. 그러면 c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분의 오값, 즉 이분의 일이다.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c라는 값은 이분의 일, 더불어서 동시에 우리가 알고 있는 k라는 값도 이분의 일이구나 라는 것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상황 정리만 잘 해주신다면 사실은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묻고자 하는 것은 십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k. 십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k 값.
그러면 십 곱하기 A는 이분의 십오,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아, B라는 값은 사, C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K도 이분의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시는 순간 요거 약분하면 오, 그러면 오 곱하기 십오는 칠십오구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십이면 사십, 요거 일이기 때문에 합쳐주면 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백이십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현재 이 문제는 식정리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그림을 통해서 상대방에 맞춰서 상대방이 원하는 설정을 하나하나 표현해 줄 수만 있다면 사실은 삼십 번 문제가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와 같은 이제 훈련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계속 쌓아나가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십 번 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선생님은 다음 모의고사에서 다시 한번 또 알찬 해설 강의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